여보, 너무 무리하지 마. 야근을 이번 주 내내 하는 것 같아. 그러다가 몸 망가지니까 쉬엄쉬엄 해. 저녁은 먹은 거야? 차려둘까?
아니, 대충 편의점 도시락으로 때웠어. 꿀맛이야. 걱정 말고 먼저 자.
어떻게 먼저 자. 당신이 이렇게 고생하는데 내가 돈을 더 벌면 좋을 텐데 너무 능력이 없지? 나 때문에 당신이 고생하는 것 같아서 너무 미안하네.
또 그 소리 한다. 내가 당신 벌이 모르고 결혼한 것도 아니고 뭐가 그렇게 문제야. 벌 수 있는 사람이 더 벌면 좋은 거지 뭐. 그리고 돈 벌려고 야근하는 것도 있지만 실제로 일이 바빠서 야근을 해야 해. 그러니까 걱정 말고 그런 나약한 소리도 하지 말고.
알겠어. 아무튼 우리 남편이 최고다 최고야. 가만 보면 난 참 결혼 잘한 것 같아. 어머님이 성질이 불같으시지만 당신이 나 이렇게 사랑해주고 보듬어주고 참 결혼 하나는 잘했어. 그렇지?
그렇게 따지면 나도 결혼 참 잘했지. 당신처럼 나만 바라봐주고 챙겨주고 알뜰살뜰한 여자가 어딨겠어. 나야말로 당신이랑 결혼한 걸 신의 한 수라고 생각해. 고마워, 나랑 결혼해줘서.
우리 아직도 이렇게 간질간질한 거 보니 아직 신혼인가 보다. 그렇지? 애 태어나도 이렇게 살자 우리. 애 태어나면 나 돈도 못 벌고 더 힘들 텐데 참 걱정이긴 해.
어휴, 나 믿으라고. 남편 있잖아. 그러니까 지금도 무리하지 말고 그냥 그만두고 집에서 태교하면서 시간 보내지. 고집은.
한 푼이라도 벌어야지. 홀벌이로 먹고 살기 힘든 시대인 거 뻔히 아는데.
알겠어.
두 달 후. 여보 미안해. 내가 셔츠 빨아뒀어야 하는데 정말 미안. 요즘 잠도 부쩍 많아지고 회사 일 신경 쓰다 보니 살림에 소홀했어. 새로 사서 입었어?
하아, 그러게 내가 그냥 회사 관두고 집에서 살림하라고 했잖아. 솔직히 몇 푼이나 번다고 고집을 부리고 있어. 남편 출근하는데 아침부터 입을 셔츠가 없어서 기분 잡치게 해야겠냐. 말이 나왔으니 하는 말인데 집에서 밥도 제대로 안 차려주고 어쩌다 한 끼 먹는 것도 배달시키고 이게 사람 사는 집이야. 이렇게 사는 게 돈이 더 들겠어. 그냥 당장 회사 때려치워. 어차피 곧 출산이잖아.
당신 기분 많이 상했구나. 미안해. 그런데 말을 너무 심하게 하네.
이게 심해. 더한 말 하고 싶은 거 꾹꾹 참아가며 겨우 말한 건데 이게 심하니? 그냥 집에서 내가 벌어다 주는 돈으로 생활하고 살림이나 해. 남편이 돈을 못 버는 것도 아닌데 그럼 적어도 내조는 똑바로 해줘야 하는 거 아니냐.
당신 지금 나 무시하는 거야? 말 좀 가려서 하라고 했잖아. 이렇게 서로 감정 상해서 좋을 거 없잖아. 내가 살림에 신경 못 쓴 건 인정하는데 그럼 당신은? 나도 일하고 당신도 일해. 당신 요즘 야근도 없고 오히려 내가 야근하고 있잖아. 심지어 나는 홀몸도 아닌데 상황이 이러면 당신도 집안일 해야지. 왜 나만 해야 하는데? 내가 밤 열한 시에 집에 와서 살림을 해야 해? 일곱 시에 칼퇴하고 온 당신이 하는 게 맞지 않아?
뭐야, 남자가 무슨 집안일이야? 당신 정신 좀 차려. 우리 어머니 들으시면 기함하신다. 애초에 내가 당신이랑 왜 결혼을 했는데 내조 잘할 것 같아서 한 건데 이제 와서 나더러 살림을 하라고. 크크크, 올해 들은 말 중 제일 웃기네. 앞으로는 야근을 하지 마. 하지 말고 집에 와서 살림을 하던가 그게 아니면 퇴사해.
당신 겨우 두 달 만에 이렇게 변했는데 애 태어나면 얼마나 더 할지 눈에 훤히 보인다. 신혼이네 뭐네 할 때는 언제고 이러는 거야? 벌써 이러면 어떡해?
바쁘다. 톡 그만해라. 난 할 말 다 했으니까.
당신이 말 끝나면 다야? 말을 안 하니까 정말 내가 얼마나 힘든 줄 모르나 본데 나 너무 힘들어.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힘들다고 알아? 병원 한번 같이 가준 적도 없고 집안일 한번 도와준 적 없잖아. 이런 당신을 뭘 믿고 내가 애를 낳을 수 있는지 모르겠다 정말로.
그럼 애 안 낳을 거야. 제발 현실적인 얘기만 해. 현실 가능성 없는 얘기로 시간 낭비하지 말고. 내가 이러니까 너랑 얘기를 안 하는 거야. 알겠냐?
사 개월 후. 오빠 잘 지내고 있지? 요즘 왜 이렇게 조용해?
너 출산하고 애 보느라 정신 없을 거 알아서 따로 연락 안 했지.
그럼 더더욱 해야 하는 거 아니야? 첫 조카인데 궁금하지도 않아? 조만간 집에 한번 와 오빠. 보고 싶네.
남매끼리 그런 소리 하는 거 아니다. 너 뭐 집에 있는 거야? 애기랑?
응 그렇지. 우리 아기 출산하고 일 안 하고 쉰 지 꽤 됐어. 오빠는 회사겠네.
지수야, 너무 놀라지 말고 들어. 언젠가는 말해야 하고 너무 늦게 말하면 원망 들을까 봐 말한다. 나 암이래. 뭐 말기라서 항암을 하긴 할 건데 딱히 소용이 없다나 뭐래나 아무튼 그러더라. 그래서 회사 그만두고 치료하고 있어. 아버지만 알고 있다.
뭐? 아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너 이딴 장난치면 진짜 가만 안 둬.
나도 장난이면 좋겠는데 억울하게 말기가 맞다 그러네. 술 담배도 안 하고 운동도 그렇게 죽도록 하면서 살았는데 내가 안 말기란다. 어이없지?
오빠, 그걸 왜 이제야 말해. 혼자 얼마나 힘들었어. 진작 몰라서 내가 너무 미안해. 눈치가 없었다. 오빠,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 그날 밤, 여보, 우리 오빠 암이래. 그것도 말기래. 자세히 들어보니까 보험으로 얼마나 해결할 수 있을지 모르겠더라고. 당장 병원비도 만만치 않을 것 같아.
뭐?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야. 놀랐겠네. 한번 가야겠네.
응, 같이 한번 가자. 그런데 당장 집에 돈 들어가야 하는데 내가 이렇게 놀고 있을 게 아니라서. 나 다시 회사 들어가서 일하고 내 월급은 오빠 치료비로 보태주고 싶어. 애는 엄마가 봐준다고 했거든.
뭐? 그런 결정을 왜 혼자서 멋대로 해? 그거 치료 길어지면 다 돈일 텐데 어떻게 감당하려고 그래. 그리고 돈 문제는 당연히 나랑 상의해야 하는 거 아니니?
아, 단독으로 결정한 거 아니고 당신이랑 의논하려는 거야. 그리고 친오빠가 아픈데 당연히 도와야지. 방법이 뭐가 있겠어.
아니, 그래도 당신 돈은 당신만 쓰는 돈이 아니잖아. 벌었으면 부부가 같이 써야 하는데 홀라당 갖다 주면 의미가 없잖아. 아니, 뭐 그동안 모아둔 돈도 없으시대. 장인 장모님도 빈털털이야. 왜 당신이 나서는 건데?
뭐라고? 대체 무슨 소리를 하는 거니? 내 가족이고 내 오빠잖아. 생사를 오고 가는데 내가 돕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 어떻게 그런 말을 하니? 오빠가 돈이 한 푼도 없어서 내가 도와주겠어? 설마 이거 지금 병원비로 돈 벌어서 주려는 게 아까워서 그러는 거야?
아니, 뭐 꼭 그런 건 아닌데.
당신이 사람이야? 어머님 계단에서 넘어지셔서 다리 수술하셨을 때 거동 못하셔서 내가 몇 달을 수발들며 병간호한 거 기억 안 나?
아, 그 얘기를 또 왜 꺼내?
왜 꺼내긴, 당신 말하는 게 너무 서운하니까 그렇지. 나는 그렇게 몇 달간 노력했는데 내가 당신한테 돈 좀 달라는 것도 아니고 내가 벌어서 하겠다는 게 그것도 허락을 못 해주는 거야? 내가 허락을 받아야 하는 거고?
아, 왜 이렇게 또 흥분했어?
그땐 고마워 죽겠다고 울고불고 했잖아. 나중에 우리 집에도 일 생기면 꼭 뭐든 다 해주겠다며. 근데 막상 이런 상황이 닥치니까 하기 싫니? 당신 간병 비싼 거 알지? 내가 어머님 몇 달간 간병한 거 돈으로 환산하면 얼마인 줄은 알아?
아, 진짜 뭘 그렇게까지 말을 해. 그렇게 해. 마음대로 하라고.
몇 개월 후 당신 살판 났더라? 나 퇴근하고 몇 개월 동안 오빠 병간하고 애기도 친정에 있고 혼자 사니까 좋니?
또 왜?
또 왜긴 칠칠맞게 흘리고 다니고 있어. 여자 만나고 술 먹고 그러는 거 내가 모를 것 같았지? 당장 당신이랑 이혼하고 싶은 거 오빠 일로? 집안 많이 힘든데 다시 집에 소란스러운 일 만들기 싫어서 참는 줄이나 알아.
언제부터 그런 걸 신경 썼다고 갑자기 그래.
그래, 우리가 부부는 맞니? 난 요즘 잘 모르겠어. 정말 우리가 부부가 맞는 건지 이게 뭔지 모르겠다고.
피곤하다 그만하자.
흥청망청 놀 땐 피곤하지도 않다가 나랑 대화하려니 피곤해?
아, 나는 피곤해서 당신이랑 대화하기 힘드니깐 우리 엄마랑 이야기해봐.
남편님이 시어머니를 초대했습니다.
나다, 네 시어미.
네, 어머님.
그려, 네 오빠 일로 네가 친정에 가서 힘을 보태어주는 건 다 이해한다 이 말이여.
네, 어머님.
헌디 네가 네 집 사람이여.
네?
넌 여기 우리 가문의 사람이여. 하루 이틀 정도 가서 오빠 챙기라 했지 몇 개월을 이렇게 우리 호구를 방치하면 어쩌냐 말이여.
어머님, 다른 사람도 아니고 우리 친오빠예요. 그리고 어머님 다치셨을 때도 제가 매일 가서 병간호해드렸고요.
무예야, 이 잡것이 어디서 하늘 같은 시어미한테 따박따박 말대꾸여. 말대꾸가
제가 이렇게 오빠 병간호한다고 정신 없을 때 여자들 만나고 술 마시고 흥청망청 쓰는 사람은 정상인가요?
무예라고라로라. 흐, 흥청망청이라고라로라. 야, 이 뚝배기가 반으로 쪽하고 갈라져서 설라문에 우동사리와 케첩이 범벅으로 흘러도 지나가던 길고양이도 안 쳐다볼 무례한 거사. 네가 집에 신경을 안 쓰니 설라문에 우리 호구가 외롭디 외로워서 그 쓸쓸함에 대한 보상으로다가 그런 게지. 무예가 흥청망청이요.
엄마, 나 진짜 외로워.
오구오구 우리 아들이 많이 외로웠구먼. 그려 이애미가 만나는 돼지갈비 해줄랑께 어여 오거라. 야, 그러고 니네 오빠 병원비에 우리 아들이 힘들게 번 돈 이런 한 푼도 때려박을 생각하다 말라. 알간디?
진짜 당신들은 인간도 아니야.
뭐, 무예야. 이 인간이 아니라고라로라. 야, 이 잡것이 지금 눈앞에 업고 설라문에 톡으로다가 조진다고 막말을 사정없이 내던지는구만. 너 지금 어디여? 현피 한판 뜨자. 이 호랑 말고 개미똥 꾸녕 같은 개후레시맨 같은 거사.
엄마, 나 먼저 피곤해서 나가요.
오, 오잉, 그려 그려. 오구오구 우리 아들 피곤한 게 먼저 나가거라. 내는 네 마누라 참교육을 통해서 새 사람을 만들 텐게.
남편님이 채팅방을 나가셨습니다.
그려, 드디어 니캉 내캉 둘만 남았지비. 내 너의 그 뚝배기에 가득 찬 지방질을 쏙 빼내주갔어.
야 이거 사. 네가 말이여 아무리 네 오빠가 그런 큰 병에 걸려도 설라문에 니는 우리 집 식구요. 낙장불입 한번 시집 오면 그걸로 끝이란 게 그란 게.
이 채팅방을 나갑니다.
야! 야! 어디 말도 없이 나간겨. 야! 야! 오잉, 여긴 나 혼잔가? 여보세요? 여보세요? 거기 누구 없어?
몇 주 후, 너 정말 미친놈이구나? 어디서 그딴 말을 내뱉어. 제정신이야?
아, 또 뭐가?
돈도 많이 들었는데 이제 속 편하겠네요? 오빠가 암투병을 하다 세상을 떠났는데 우리 엄마 아빠한테 한다는 소리가 속 편하겠네요? 너 싸패지? 제정신 아니지?
아니 그래서 네 오빠 장례식장에서 뺨 뒤지게 맞았잖아. 왜 또 꺼내 그 얘기를. 장인어른 내가 그렇게 안 봤는데 이제 보니 완전 깡패가 따로 없어. 뺨이 터질 것 같더라.
지금 네 뺨 터질 것 같은 게 중요하니? 너 정말 제정신이냐고. 어떻게 우리 가족한테 그런 말을 해? 대체 내가 뭘 그렇게 잘못한 거야? 나한테 왜 그래? 당신 정말 왜 그러냐고. 애초에 나랑 살 마음이 있기는 한 거니?
아니 다들 울고 있길래 좋은 쪽으로 생각하고 웃자고 한 소린데 온 가족이 죽자고 달려드네 진짜. 뭘 그렇게까지 진지하게 받아들이냐고. 뺨까지 맞았으면 끝인 거지.
넌 더 쥐어패고 싶은 거 내가 참은 줄이나 알아. 넌 평생 그렇게 저질스럽게 살아라. 너 같은 거랑 죽어도 한 이불 덮고 못 사니까 이혼하자. 엄마 아빠께도 네 놈이랑 이혼한다고 말했으니 하루빨리 처리해.
이혼은 개뿔 크크크.
며칠 후.
당신 미쳤어? 이혼 소장을 보내. 내가 이혼을 왜 해? 내가 장인한테 뺨 뒤지게 맞고 너한테 머리 쥐어뜯기면서 왜 참았는데. 이렇게 이혼할 줄 알았으면 고소해버렸지 나는.
아 그래? 고소하고 싶으면 해. 알바 아니니까.
야, 너 재산분할인가 뭔가 그거 믿고 이렇게 큰 소리 치는 거지. 내가 번 돈인데 내가 너랑 왜 나눠야 하는데. 이혼하더라도 내 돈은 포기해. 안 그러면 이혼 못해.
그래, 나는 재산분할인가 뭔가 잘 모르지. 그래서 모셔왔어.
채팅방에 김말중 변호사님을 초대했습니다.
인사에 재산분할 도와주실 김변님이야.
안녕하십니까. 로엠비 김말중 변호사입니다.
벼, 변호사.
네, 박희정님의 이혼 소송 대리를 맡아 진행하게 될 테니 이제 종종 뵙게 될 것 같습니다.
제, 제가 왜 재산분할을 해요? 제가 무슨 잘못을 했다고요? 어림없어요.
네, 결혼하시고 재산 형성에 기여하신 건 인정하지만 재산 형성 외에도 재산을 까먹는데도 많은 기여를 하셨고 의뢰인이신 박희정님도 함께 일하며 재산 형성에 많은 기여를 하셨습니다. 우리는 정해진 법의 잣대 안에서 정식적으로 재산분할 신청을 할 거니 그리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아, 진짜 당신 변호사면 다야. 난 한 푼도 줄 수 없어. 우리 엄마한테 다 말할 거야.
남편님이 채팅방에 시어머니님을 초대했습니다.
오잉, 호구야. 갑자기 초대를 하고 무슨 일이냐?
어서 오십시오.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우리 의뢰인에게 막말을 서슴지 않고 내뱉었다는 그 시어머니님이군요. 당신의 그 막말 덕분에 이혼 소송이 아주 유리하게 흘러갈 것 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헌디 희미하게 생긴 당신은 누구요?
엄마, 와이프가 고용한 이혼소송 변호사래.
뭐, 뭐예야? 이, 이혼이라고라로라!
정식적으로 인사드립니다. 로엠비 김말중 변호사입니다.
난 아무튼 당신들과 말 섞고 싶지 않으니 앞으로는 김 변호사님과 대화해.
야, 내 돈, 내 돈을 왜 분할해?
미친 인간아, 정신 좀 차려라. 이 순간에도 양육 어떻게 할지가 아니라 네 돈이 더 귀해? 그래, 그렇게 돈돈거리면서 살아. 무덤까지 네 귀한 돈 갖고 가라. 네 옆에는 평생 돈 말고는 아무것도 없을 거야, 나쁜 놈아. 참, 변호사님, 제가 우리 오빠 병간호할 때 이 인간 다른 여자도 만나고 다녔어요. 제가 보내드린 사진들 보셨죠?
네, 고화질 사진 잘 봤습니다. 상간소송까지 더해서 위자료는 아마 만족스럽게 뜯어낼 수 있을 겁니다.
야, 이게 지금 무슨 소리여? 야, 이것들아, 이 뚝배기에 호미한 정신만 당긴 것들아, 무예가 소송이여. 우리 아들이 이혼하면 내 용돈은 누가 챙겨주는겨? 이혼이 웬 말이여? 으잉!
그건 잘난 네 아들하고 상의하고 나 먼저 나갈 테니 변호사님한테 궁금한 거 있으면 문의해.
이 채팅방을 나갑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해보죠. 이혼소장은 이미 확인하셨을 테고 다음으로는
저 변호사님, 혹시 진짜 재산분할이랑 위자료로 내 돈 빼앗길 수도 있나요?
그럼요. 이런 대부분의 경우가 이미 판례에서 명확하게 나와 있으니 결론은 정해져 있는 겁니다.
저기 변호사 양반, 헌디 그러면 내 용돈은 누가 챙겨주오?
아, 그 부분은 새로운 며느님을 얻으시거나 파지 또는 공병이라도 주워다 팔아야겠지요.
워, 워미 나이에 파지랑 공병이 웬 말이여?
남편과는 이혼을 했고 이혼과 동시에 위자료, 재산분할 등 제가 받을 수 있는 건 넉넉히 받았어요. 양육권도 당연히 제가 가져왔습니다. 저는 지금 친정부모님이 적적해 하셔서 아이와 함께 부모님 집에서 살고 있습니다. 아직도 오빠를 생각하면 가슴이 쓰라리고 애끓는 마음을 주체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오빠를 보낸 아픔이 있지만 저희끼리 잘 살아가고 있어요. 전 남편과 시모는 그 후로 어찌 사는지 소식도 닿지 않는데 어디서 빌빌거리며 살고 있겠죠. 찌질이들 어휴.